안녕하세요. 아이잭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발음 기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소리는 or 라고 이렇게 읽는데요. O 소리하고 R 소리를 예, 연결하면 예, 끝납니다. 예, 쉽죠? 예. 자, 먼저 O 소리는 지난번에 사십이 강 O 할 때, 그리고 사십육 강 어, 오이 할 때 그 첫 소리, 처음에 나는 소리 오, 예, 그 소리랑 아, 똑같습니다. 예, 그 발음하는 방, 방법과 아, 똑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때 강의도 말씀드렸지만 한국말 그냥 오, 오 소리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. 예, 자, 거기에다가 이때 어 소리를 예, 연결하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예. 자, 근데 이때 어 소리를 우리가 이제 사십칠 강에서 배웠는데 그때 배운 것처럼 그렇게 확실하게 이제 혀 양옆을 윗니 양옆에 대고 이제 뒤로 움직이는 그 움직임 있죠? 예, 뒤로 이렇게 쭉 이렇게 당기듯이 어, 예, 오 소리하고 이 어 소리를 두 개를 연결하면 사실 조금 이제 어렵습니다. 예, 그래서 약간 이제 약식으로 예, 요 전 시간에 배운 예, 오십일 강에서 배운 R 소리를 내는 방식과 비슷하게 R 소리를 어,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한국말 오처럼 오 소리를 내보세요. 오 하면 예, 오. 예, 혀가 윗니에 닿아 있지 않죠, 그렇죠? 예, 혀가 윗니에 닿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 소리를 낸 후에 이제 턱을 위로 올리면서 예, 입을 좀 다물죠. 예, 오, 예, 오 이렇게 하면 이제 어, 이 혀 양옆이 윗니 양옆에 닿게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그 상태에서 혀 양옆이 윗니 양옆에 닿은 상태에서 혀 저 안쪽 중간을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. 위로, 위로. 예. 혀 안쪽 중간을 위로 올리는데 어느 쪽으로 올리느냐? 그 이제 그, 크 소리가 나는 그 입 천장 안쪽에 연구개 있는 쪽, 그쪽을 향해서 이렇게 올립니다. 그러면서 예, 어, 예, 어, 어 소리를 내면 되겠습니다. 자, 연결해서요. or, or, 예, or 이렇게 아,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왜 이렇게 내야 되냐면 이제 어, 이 오 소리를 낼 때는 혀가 아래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혀가 오, 혀가 아래 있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서 또 뒤로 가면 <laughs> 이 동선이 상당히 길고 이게 불편합니다. 그래서 약간 이제 약식으로 오를 발음하고 혀를 움직임이 뒤쪽이 아니고 혀 움직임이 위쪽으로, 그렇지만 약간 뒤쪽, 예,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그 연구개 쪽으로 어, 움직이면서 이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Or, or, Or 예, 이런 식으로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 칠판에 있는 단어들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. Or, or, or. 예, 이 세 개는 예, 발음이 똑같습니다. 철자는 약간 다르지만. 예, 그리고 이제 or 소리가 나는 경우는 오알인 경우, 그 다음에 오오알인 경우, 예, 그리고 오유알인 경우, 그 다음에 에이알인 어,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사실 이 오알인 이 경우가 어, 가장 많습니다. 예, 이게 좀 가장 많고요. 나머지는 뭐 그냥 몇 개 정도, 많지는 않고 몇 개 정도 있습니다. 자, 어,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. Fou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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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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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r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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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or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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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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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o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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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ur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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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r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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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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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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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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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ard, board, board. 예, 여기까지 오늘은 or 소리 같이 연습해 봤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